I take the weight off my shoulders. I feel the sky come down on me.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씨더블유 디테일링의 황 대표입니다. 자, 오늘은 그래핀 코팅제 육십 밀리미터짜리가 요청이 많아가지고 제가 요 놈을 구했습니다. 어, 제가 직접 구매한 건 아니고 구독자분 중에 한 분이 작업하시고 좀 남은 게 있다 하셔가지고 제가 부탁을 드려가지고 얻었어요. 어, 요걸 리뷰를 해달라는 요청이 너무 많았기 때문에 요거를 오늘 한번 작업을 해보려고 합니다. 차량은 앞에 있었던 그 케이 세븐 차량 있죠? 걔랑 걔, 걔예요. 걔 그대로 한번 작업을 해볼 거고, 기존의 그래핀 스프레이 타입의 코팅제는 제가 이번에 앞전에 영상 올리면서 보니까 스프레이 타입을 사용하신 분들이 죄다 하시는 말씀이 오래 못 간다, 나도 시공했는데 뭐 몇 번 세차 후에 깨지더라, 이런 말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장기적으로 놓고 굳이 뭐 테스트를 할 이유가 없을 것 같아요. 어, 저번에 영상에서 보, 보셨다시피 이쪽에 좀 발수층이 무너져 있는 걸 보셨잖아요. 그래서 그것만으로도 뭐 충분히 될 것 같고, 리뷰라든지 댓글을 좀 많이 보니까 좀 안 좋은 평들이 많아서 더 이상 지켜봐봤자 저보다 해보신 분들의 의견을 봤을 땐 어, 굳이 길게 테스트를 할 필요가 없다라고 느껴서 이제 육십 밀리미터짜리 이게 진짜 그래핀이라는 이 제품을 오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차량 상태가 너무 안 좋았죠. 앞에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너무 안 좋아가지고 뭐 제대로 된 폴리싱을 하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앞에 기존에 올라가 있던 뭐 그래핀 스프레이 코팅제하고 여기 유리막이 돼 있었는데 얘까지 모두 다 걷어내고, 그리고 다시 얘랑 몇 가지 유리막 코팅제를 발라가지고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케이 세븐 차량 본넷만 요, 요렇게 어, 최소한으로 폴리싱을 좀 해가지고 한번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아주 대충 빠르게 어, 소위 막강이라고 하는 도장면만 정리하는 식의 이제 폴리싱을 마쳤고요. 자세히 보면 뭐 스크래치는 조금씩 있습니다. 시간 관계상 뭐 완벽하게 할 수 있는 지금 시간 여건이 안 되기 때문에 한 십 분 정도 돌렸나? 하여튼 아주 빠르게 지금 폴리싱을 한 상태고, 다시 세 군데로 갈랐습니다. 갈른 이유가 뭐냐면 어, 코팅제를 그래핀 육십 밀리미터짜리 하고요. 그 다음에 일반 유리막 코팅인데 두 가지 이렇게 한번 세 개를 비교해 볼까 해요. 왜냐면 어, 일단 유리막 코팅 두 군, 두 가지 중에 한 가지는 뭐냐면 조금 sheeting이 좋은, 발수력이 좋은 아이고요. 또 나머지 한 가지는 sheeting은 그렇게 좋진 않은데 방호성이 좋습니다. 내오염성이 탁월한 녀석이라서 어, 그래핀이 뭐 어느 정도의 내오염성이 좋고 뭐 sheeting이 어느 정도 좋은지 두루두루 좀 비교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세 등분을 해가지고 지금 했습니다. 어 근데 지금 보니까 좀 뭐가 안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이쪽이 면적이 너무 넓은 것 같아서 이 정도 옮기고 좀 삐뚤어도 이해해 주세요. <clears throat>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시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유리막 코팅, 유리막 코팅, 그래핀 코팅 이렇게 작업을 해볼게요. 유리막 코팅은 뭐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은 어, 다 시공을 하실 줄 아시리라 생각을 하고 그냥 제가 쓱싹쓱싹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했습니다. 했고, 대망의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시던 그래핀을 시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그래핀을 시공을 다 했거든요. 일단은 그래핀 자체는 발림성도 엄청 좋았고요. 그 다음에 닦아냈을 때 버핑도 엄청 좋았어요. 진짜 초보자분들이 사용하시기에는 아주 좋은 그런 작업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슬립감을 봤을 때는 아마 그렇게 좋다, 뭐 십 점 중에서 음, 한 육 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뭐 엄청나게 좋다 요 정도 수준은 아닌데, 어, 버핑을 첫 번째 면에서 하고 두 번째 면으로 딱 하면 어, 슬립감이 조금 좋구나 라고 느낄 정도의 슬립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스프레이 타입과 다르게 광도도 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광도도 좀 많이 나는 것 같고, 지금 작업에서는 엄청 괜찮은 것 같은 느낌을 받습니다. 그리고 워낙 이 제품이 지금 좋다고 호평이 나 있더라고요. 육십 밀리미터 자체는 사람들이 엄청 많이 쓰시고 최고라고 극찬을 할 만큼 좋은 제품이라서 일단 한번 떼가지고 광도를 한번 비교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지금 마스킹을 뗐는데 그래핀 쪽에 지금 스크래치가 좀 많이 안 잡혔습니다. 그 폴리싱을 이쪽에 너무 대충 했는가 봐요. 그래서 스크래치가 조금 있는데, 어, 지금 이 라인으로 보시면 색감이 조금, 어, 이쪽하고, 이쪽은 마스킹이고 이쪽은 유리막, 이쪽이 그래핀이에요. 딱 이 경계선이 보이시죠? 이 경계선으로 보면, 어, 봤을 때는 이쪽이 조금 짙은 것 같아요. 아주 조금. 조금 짙은 것 같고, 이쪽은 어디냐? 여기네. 이쪽은 뭐 비슷합니다. 어, 거의 육안으로 보기 힘들 정도로 비슷한 정도를 가지고 있네요. 멀리서 이렇게 보면 전체적으로 그냥 제가 봤을 때는 음, 느낌이 조금 다른 게 있네요. 자, 그래핀 쪽은 살짝 맑은 광이 나요. 맑은 광. 어, 조금 맑다라는 느낌의 광이 나고, 이쪽 유리막 쪽은 카나우바 왁스의 특성을 가지고 있는 듯한 광, 짙은 광, 짙은 광이 납니다. 이쪽은 맑고 깨끗한 광, 날광이라고 많이 하시죠. 그 광이 나고, 이쪽은 살짝 짙은 느낌의 광이 조금 납니다. 자, 일단 오늘 그래핀 코팅 육십 밀리미터 한번 시공을 해봤고요. 그래핀 유리막, 유리막입니다. 얘들을 조금 넉넉하게 한 오 일 정도 어, 바짝 경화를 시킨 후에 이제 시팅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제가 느낀 총평은 뭐냐? 작업성이 매우 쉽다. 그리고 광은 조금 맑은 광이 난다. 초보자분들도 겁내시지 말고 충분히 작업하실 수 있는 그런 작업성을 가지고 계시니까 작업을 하시는데 큰 어려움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오 일 뒤에 나머지 영상으로 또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하나씩 부탁드릴게요. 자, 감사합니다.
Empty hearts and neon lights. They're playing with my mind.